아, 네. 여러분들, 네, 구독자 삼백 명 정말로 감사드립니다. 너무 옆인데? 아, 잠깐만, 일단 어, 아무튼 네, 구독자 삼백 명, 네, 한 그 뭐야 이백 명 감사 영상 올리고 한 두 달 뒤에 어, 그 정도에 삼백 명을 찍었습니다. 근데 아무튼 감사드린데 그 감사한 말씀, 어, 좀 전하기 전에 공지부터 빠르게 네, 읽고 시작하겠습니다. 어, 공지 별로 길진 않은데 중요하니까는 네, 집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제 생방송은 트위치에서 네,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. 생방 관련된 모든 일정은 음, 대부분 다 트위치에 업로드될 예정이고요. 이거 왜 의자 하나 부셨냐? 어, 아무튼 트위치에서 이제 좀 더 괜찮은 생방송 컨텐츠를 찾아뵙겠고요. 유튜브가 그렇게 막 생방이 노출이 이렇게 좋은 그런 플랫폼은 아니어가지고 우리 생방 컨텐츠를 살리려면 아무튼 그러려면 <laughs> 아무튼 그러려면 트위치로 네, 생방송을 진행해야 할 것 같습니다. 가능하면 일주일에 한 번, 어, 일주일에 한 번 생방해야지. 그리고 방학에는 일주일에 두세 번, 네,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일주일에 두 영상이 가능해집니다. 아, 물론 매주마다 두 영상은 아니고요. 매주마다는 아니고 그 저번에 올렸던 거 있죠? 예, 노가리 건축 맞죠? 노가리 건축, 건축 노가리인가? 아무튼 그거 그게 되게, 어, 짧고 날먹 아니지만 날먹할 수 있단 말이야. <laughs> 어, 그래가지고 그건 짧게 업로드하고 또 다른 영상이 한 개 더 업로드 될 예정이니깐요. 일주일에 두 개의 영상이 올라올 수 있다는 점. 네, 이제 네, 삼백 명 이상 네, 들어가겠습니다. 어, 아무튼 여러분들 드디어 드디어 네, 구독자 삼백 명이 됐죠. 구독자 삼백 명 됐는데 아까 말했듯이 두 달 정도 걸렸다 했고 그랬는데 어, 그냥 다 여러분들 덕분입니다. 여러분들이 제가 아무리 열심히 영상 만들고 그래봤자 여러분들이 좋아요 안 눌러주시고 시청 안 해주시면 음, 다 의미 없는 거거든 솔직히. 어, 영상 질이 높을수록 더 유튜브가 더 좋아진다고 하지만 그것도 솔직히 시청자분들이 이렇게 안 눌러주시고 시청 안 해주시면 음, 여러분들이 안 해주시면 다 소용없는 건데 여러분들이 네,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 목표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 그리고 그냥 많이 시청해주시고 많이 관심 가져주셔가지고 네, 삼백 명 달성하게 됐고요. 근데 여기서 삼백 명에서 그냥 감사합니다라고 끝내면 안 되죠. 음, 아직 삼백 명 물론 감사하지만 우리에게는 어, 오백 명, 육백 명, 천 명 그래가지고 좀 성장을 해야 하지 않겠, 않겠습니까? 솔직히 삼백 명, 어, 물론 나한테 매우 큰 숫자지만 유튜브에서, 유튜브 전체적으로 보면 솔직히, 어, 밥이거든. <laughs> 아무튼 네, 훨씬 더 성장할 수 있게 여러분들이 앞으로 좀 더 네, 감사하겠고요. 음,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우리 멤버들과 함께, 어, 차이님과 함께 보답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끝. 자, 인사하세요. 아니 이거 왜 불 태우고 있어 이 사람이. Hi, 아니 hi가 아니라 감사가 아니라 그, 그 마실 때 인사인데, 아 이거, 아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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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